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계불교네트워크 코리아 대표 보검스님입니다. 보검스님의 불교이야기, 오늘은 그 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깨달음이란 이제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 6년간 이제 고행을 하고 드디어 이제 무상정등 정각 아누따라 삼막 삼보들을 이제 성취했다고 그랬죠. 해서 바로 이제 그때는 싯다르타 고타마에서 이제 붓다가 되었다, 깨달은 자가 되었다까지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부처란 무엇을 이제 말하는 겁니까? 부처님의 뜻을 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이제 불교의 아주 그 중요한 이제 대목에 이르렀습니다. 처음부터 부처님을 이야기하면은 이해를 잘 못하니까 이제 출가해서 고행 수도하여 열반을 성취한 다음, 즉 큰 깨달음을 얻고서 이제 부처님이 되었다는 그 단계에 이르도록 설명을 이제 했습니다. 부처님이란 뜻은 스스로 깨달은 분이라는 그런 뜻이에요. 다른 뜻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뭐 좀 깨달았다, 깨달은 분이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냥 부처님이라고 부르지 않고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이라고 이제 불렀습니다. 왜 석가모니란 말을 앞에 이제 붙였습니까? 석가란 말은 석가족이란 뜻이에요. 석가족. 종족의 이름이고 이제 모니는 성자란 뜻이에요. 성자. 그러므로 석가족의 성자란 이제 뜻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석가모니 부처님이라고 했을 때는 석가족 성자의 깨달은 자가 됩니다. 그 당시에 뭐 인도에는 이렇게 출가해서 그 고행 수도해가지고 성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거든, 사실은.
그래서 이제 석가란 뜻은 능하고 어질다는 이제 뜻이 되겠고, 이렇게 본다면 능하고, 능, 또 전능하고 어진 성자, 즉 석가모니가 이제 되겠죠, 뜻이. 그래서 당시 사람들은 석가모니 부처님이라고 불렀고, 중국에서는 이제 석가모니를 능인이라고 이제 또 이제 번역을 했어요. 그 대구에 가면 능인 중고등학교가 있죠. 또 능인사란 절을 가끔 여러분 이제 보게 되죠. 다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은 석가모니 부처님을 얘기하는 겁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을 중국에서는 석가모니 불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석가모니 부처님이라고 이제 합니다. 그리고 앞에 석가모니를 생략하고 그냥 부처님이라고 했을 때는 석가모니 부처님을 이제 의미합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을 부르는 호칭은 한 10가지 정도가 됩니다. 이것을 열애 십호라고 그래요. 열애 십호. 이 10가지 이름은 이제 10가지 뛰어난 공덕을 보여준다는 그 상징적 의미가 이제 있습니다. 십호는 여래, 응공, 정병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이 이제 그것이죠. 여래란 말은 뭐 사가여래 그러잖아요. 사가여래. 이와 같이 오신 분이란 뜻인데, 그래서 석가여래라고도 이제 합니다. 다음은 응공, 아라한을 말합니다. 아라한. 응공이란 말은 더 이상 배울 것이 없는 이제 분이란 뜻이 되겠고, 성자로서 닦고 배워야 할 덕목이 더 이상 없다는 뜻에서 무학이라고 합니다. 무학. 절에 가면 나한전이라는 그 전각이 있죠. 이 전각에는 500명의 나한이 있는데, 쉽게 말하면 500명의 성자가 모여있는 그런 이제 전각을 말합니다. 조선시대 그 유명한 고승이 있었는데 그분 이름이 무학입니다. 무학. 무학대사란 말 들어봤죠? 무학대사. 이분은 태조 이성계하고 이제 친했고, 요즘 같으면은 그 멘토 역할을 이제 한 분인데, 당시에는 그 왕사라고 그랬어요. 왕사. 예? 왕의 스승이란 말이에요. 두 분 사이에는 유명한 이제 일화가 있죠. 둘이서 뭐 곡차 한잔 하면서 취기가 오르자 태조 이성계가 그 무학대사에게 대사는 오늘따라 돼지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농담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무학대사는 왕께서는 부처님 같이 보이십니다 라고 이제 응수했다는 말이 이제 전해옵니다. 물론 왕 앞에서 농담이라고 해도 함부로 이제 말할 수는 없었겠죠. 그렇지만 보는 관점에 따라서 생각하기에 따라서 이제 표현은 달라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응공은 중생들의 공양을 받을 만한 분이다라는 이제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변지라고 그래요. 정변지. 바른 깨달음을 성취한 정등각자라는 이제 의미가 되겠고, 절에 가면 대개 그 절에 큰 스님이 계시는 곳을 이제 정변전이라고 하거든요. 정변전. 이곳에 바른 깨달음을 성취한 분이 머물고 있다는 이제 뜻이 됩니다. 그리고 큰 뭐 총림이나 이런 데 가면 이제 거기에 방장 스님 또 뭐 절에 그 조실 스님이 계신 곳을 대개 정변전이라고 그래요. 정변전. 그 다음에 이제 명행족, 밝은 지혜와 올바른 행을 구족하신 분이라는 이제 뜻이 되겠고, 다음은 선서입니다. 잘 가는 분이라는 이제 뜻이고, 세상사에 걸림없이 잘 살아가는 분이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중생들은 산다는 그 자체가 괴로움이고 이제 번뇌에 쌓여 있는데, 부처님은 그런 경지를 넘어섰다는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세간에, 세상의 모든 일을 다 잘 안다는 그런 뜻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무상사, 무상정등각을, 정등정각을 성취하신 이제 분이라는 뜻이겠고, 다음은 조장부, 장부들의 지도자라는 이제 의미가 되겠고, 뭐 부처님 문화에는 훌륭한 장부들이 많았거든요. 대장부들이. 이런 분들을 다 잘 리드했기 때문에 이렇게 불렀습니다. 천인사는 하늘의 신들과 인간들의 스승이라는 뜻이 되겠고, 불세존은 일체를 아는 자로서 존경받는 그런 분이라는 이제 뜻이 되겠습니다. 이처럼 부처님에 대한 이야기, 그 칭호가 이제 한 10가지 정도 됩니다. 10가지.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편에 이어가겠습니다.